승리를 향한 아름다운 비행의 순간. You live 요넥스.
혼합복식에서 여자 파트너가 서비스를 넣을 때의 포메이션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파트너가 서비스를 넣을 때의 포메이션은 복식이랑 똑같습니다. 여자 파트너가 어차피 앞에 있기 때문에 남자 파트너가 다른 쪽에서 준비를 갖춰야 될 이유가 없거든요. 남자 파트너가 서비스를 넣는다 그러면 위치가 틀려지겠지만 여자 파트너가 서비스를 넣는 상황은 복식에서 서비스 넣는 상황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서비스를 효율적으로 활용한다 그러면 너무 앞쪽에 가서 숏서비스 라인 근처에 가서 서비스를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너무 뒤쪽에 가서 서비스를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숏서비스 라인에서 한 발자국 정도 뒤쪽에 서서 서비스를 넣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넣을 때 뜨지 않게 하려고 그러면 적당한 포물선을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너무 앞쪽에 갔을 때는 공을 조금 띄워야 넘어갈 수 있는 높이가 돼요. 그렇지만 네트에서 멀어질수록 그 포물선은 연해지기 때문에 공을 낮게 안정적으로 보낸다 그러면 너무 뒤쪽은 아니어도 조금은 뒤쪽에서 서비스를 넣는 위치를 잡아주는 게 좋다는 거죠. 그래서 여자 파트너가 서비스를 넣을 때에 그 위치는 한 발자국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센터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이렇게 잡으면 숏서비스 라인에서 한 발자국, 그 다음에 뒤로 한 발자국, 그래서 그렇게 움직이다 보면 앞쪽과 뒤쪽이 만나는 지점이 있거든요. 사각형 형태에서 모서리 지점이 나오는데 그 모서리 지점에 다리를 놓고 서비스를 넣으시면 된다는 거죠. 박은미 선생님이 시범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 발자국 가서 뒤로 한 발자국 가서 서비스 위치를 잡으면 대략적인 위치가 나오는데 이거는 여러분들께 하나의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지 여기서 넣어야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 위치가 나한테 불편하다 그러면 조금 더 앞쪽, 조금 더 옆쪽에 가서 넣을 수는 있는데 그렇다 그러면 너무 앞쪽이거나 너무 멀리서만 서비스를 넣지 않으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위치에서 서비스를 넣으면 남자 파트너는 뒤쪽에 그대로 있으면 되고 여자 파트너는 서비스를 놓고 앞쪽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포메이션과 로테이션을 잡아주면 된다는 거죠. 한번 볼까요?
서비스 놓고, 이렇게 서비스를 놓고 가운데 쪽으로 붙었습니다. 남자 파트너는 후위 쪽에 그대로 있었고, 여러분들께서 혼합 복식에서 여자 파트너가 서비스를 넣을 때는 지금 보신 것처럼 복식이랑 똑같은 요령으로 하시면 된다는 거죠. 왼쪽에서 서비스를 넣는 상황도 똑같습니다. 오른쪽에서 서비스를 넣는 상황이나 왼쪽에서 서비스를 넣는 상황이나 똑같은데, 다만 위치만 서비스 구역만 틀릴 뿐인데, 여러분들께서 서비스를 넣을 때 그 위치만 평상시 넣는 위치로만 잡아서 포메이션을 잡아주시면 된다는 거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옆으로 한 걸음 가고 뒤로 한 걸음 가고, 그리고 서비스 위치를 잡으면 대략적인 위치가 나오는데, 그 위치가 지금 박은미 선생님이 잡은 것처럼 이 위치가 될 수도 있지만 너무 너무 앞쪽 혹은 너무 뒤쪽만 아니면 뭐 여기, 여기 아무데나 상관이 없어요. 내가 서비스를 넣는데 편한 위치라고 그러면 아무데나 상관이 없지만, 서비스를 넣는데 정말 힘든 위치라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고쳐볼 만하고, 그렇지 않으면 평상시 넣는 그 자세에서 그 위치에서 넣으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여자 파트너가 오른쪽에서 서비스를 넣던 왼쪽에서 서비스를 넣던 결국은 혼합복식이라 해도 서비스를 넣는 포메이션이나 운영하는 거는 복식이랑 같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서비스를 넣고 다음 자세를 한번 볼까요? 넣고 지금 보신 것처럼 남자 파트너는 그대로 제자리에 있으면 되고, 그래서 여자 파트너가 왼쪽에서 서비스를 넣던 오른쪽에서 서비스를 넣던 서비스를 넣는 위치는 편하게 평상시 하던 대로 편하게 하시는데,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멀거나 너무 가깝지 않은, 서비스를 넣는데 어렵지 않은 위치라고 한다면 어느 위치든 상관이 없다는 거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